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감놀이 지도사를 맡게 된 김지성입니다. 지금부터 오감놀이 지도사에 대해서 선생님들과 제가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일 강에서는 오감놀이의 개념과 이해에 대해서 설명을 해 드릴 건데요. 우리가 오감놀이에 대해서 어떻게 개념을 이해하고 그리고 오감놀이를 어떻게 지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첫 시간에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먼저 오감놀이의 개념입니다. 오감놀이란 영유아들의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렇게 다섯 가지 감각을 다양한 놀이로 자극하는 놀이입니다. 어, 우리가 청각, 후각, 미각, 촉각 이런 것들, 시각이라는 것들을 어때요? 느낄 때 보고, 듣고, 맡고, 맛보고, 손으로 느끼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오감을 다양한 놀이에 접목을 시켜서 우리가 재미있게 놀이로 하는 건데요. 이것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돼요. 만지고 느끼고 즐기는 것은요, 우리 아이들에게 항상 밀접하게 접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아이들은 항상 놀이를 하면서 일상생활을 하면서 이 오감을 통해서 모든 것들을 습득하고 발달시키는데요. 이러한 과정들은 아이들의 전인적인 뇌 발달을 이루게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전인적인 뇌 발달을 오감을 통해서 우리가 올바르게 그리고 빠르게 다양하게 창의성 있게 성장하게 하는 놀이를 말합니다. 이러한 오감놀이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냐? 우리는 영유아들은 오감놀이를 통해서 직접 보고 느끼고 감상하죠. 이 일들은 매일매일 일어나요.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 어때요? 햇빛이 창문을 통해서 들어올 때 어, 눈부셔, 아침이에요 라고 느끼죠. 그건 우리가 어때요? 시각으로 빛을 먼저 받아들임으로써 아, 뇌에서 자극을 하죠. 아침이다, 일어나자. 이렇게. 그래서 우리는 자고 일어나서부터 잠들기 전까지 항상 오감을 활용해서 생활하고 있어요. 그건 우리 영유아뿐만 아니라 어른들, 우리 성인들도 이러한 오감을 통해서 하루하루 즐겁게 생활하고 즐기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러한 영유아들의 오감을 어떻게 우리가 개발시키고 지도해 주냐?
그것은 바로 어, 이러한 보고 느끼고 감상하는 행위들을 자신의 욕구를 충족시킬 만큼의 아이들은 놀이로 진행을 합니다. 우리 아이들은 놀이로 성장한다라는 말이 있어요. 그것처럼 일상생활 속에서 오감을 통해서 보고, 듣고, 만지고, 느끼고, 맛보고 이런 것들을 정서적으로, 인지적으로, 사회적으로 창의적인 발달을 일으키면서 통합적으로, 총체적으로 우리 아이들이 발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오감놀이는요, 개념이라고 했을 때 어, 굉장히 어려워요, 낯설어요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 이 오감은 정말 쉬운 거예요. 그래서 어떠한 놀이를 진행할 때 아이들에게 시각적으로, 청각적으로, 그리고 후각적으로, 그리고 맛보게 하고 촉각을 많은 자극 우리가 줌으로써 이러한 오감 발달에 치중해서 아이들의 성장을 돕는 놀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그림을 보실 때도 어때요? 아이가 딸기 복장을 하고 있죠. 딸기 복장을 하고 어, 바구니를 들고 집게를 들고 있어요. 딸기를 우리가 딸기를 직접 체험해보고 그리고 딸기 모형을 가지고 딸기 모양을 바구니에 넣어보고 수세기를 해보고 그리고 딸기 향을 직접 맡아봄으로써 어떠한 딸기라는 음식물, 우리가 식재료를 통해서도 아이들은 놀이를 진행할 수가 있는 거죠. 우리 영유아들은 구강기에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어때요? 무엇이든 손에 쥐고 만져보고 입으로 가져가서 느끼게 돼요. 그래서 이러한 오감으로 느끼지 않으면 아이들은 어떠한 사물이건 뭐 음식물이건 이런 것들을 다 느끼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 오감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재료들, 그리고 안전한 재료들 먹어도 되고 우리 아이들에게 어, 입으로 들어가는 구강기 아이들에게 먹지 못하는 물건을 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다양한 재료를 통해서 일상생활 속에서 어떻게 과연 오감을 체험할 수 있을까 하는 것들을 연구해 보면서 이 오감놀이 지도에 대해서 어, 잘 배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오감놀이 지도사는 과연 어떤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 오감놀이 지도사 어, 어려워서 힘들어서 못하겠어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 영유아의 오감 발달을 바탕으로 감각 기능의 균형적인 성장을 우리가 도모해 주는데 우리의 역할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아, 정말 감각적으로 균형적으로 어떻게 수업을 준비해주고 아이들의 오감을 만, 오감을 이렇게 키울 수 있을까, 자극할 수 있을까 하는 데 의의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오감놀이를 함으로써 창의성과 인성을 기초로 우리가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오감놀이 지도사는 수업을 우리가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는 전문적인 교사예요. 그래서 지도사의 역할, 교사의 역할. 우리는 교사라는 거는 어떤 거예요? 어떠한 프로그램에 대해서 안내자, 그리고 안내자의 역할을 하고 우리가 이런 지도자의 역할, 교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게 바로 교사 지도자예요. 그래서 오감놀이 지도사 하면 굉장히 어렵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이 아이들과 즐겁게 재밌게 오감을 통해서 놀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지도사입니다. 그래서 이 오감놀이 지도사 과정을 소개해드리면요. 어, 이 아이들에게 영유아기 아이들 정말 직접 보고 듣고 만져보고 체험할 수 있는 것들이 과연 어떤 사물로 즐겁게 놀 수 있냐, 이거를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요. 정말 오감을 통해서 사물을 파악해야 되는데 이 사물의 특징을 알지 못하면 아이들은 놀이에 대해서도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어, 내가 과연 사물을 어떻게 가지고 놀아야 되지? 이것은 무엇이지? 라는 것을 아이들이 처음부터 알 수 있나요? 알 수 없죠. 이 바로 제가 펜을 들고 있는데 이 펜 어때요? 이 펜을 보고도 아이들은 이게 펜인지 볼펜인지 사인펜인지 매직인지 몰라요. 그것처럼 먼저 보고 만져보고 입으로 또 탐색하고 이러한 탐색하는 과정들을 거치면서 아이들이 사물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인지 발달 과정에서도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사물의 본질, 어떤 사물에 어떤 역할을 하는 물건인지 이거에 대해서 아이들을 파악하는 게 중요한데, 이 파악을 오감을 통해서 할 수 있도록 우리는 적극적으로 지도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지도사들은 일상생활에서 다양한 재료를 바탕으로 오감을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무엇인지를 주제를 정하셔서 프로그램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물의 본질을 깨닫고 이를 통해서 아이들에게 관찰력, 어? 아이들아, 이 펜은 어떻게 생겼어? 우와, 신기하다. 이건 무슨 색깔이야? 그러면 아이들이 어때요? 아, 이건 기다란 막대 같아요. 이거는 회색이에요. 이렇게 얘기하죠. 그것처럼 관찰을 할 수 있게끔 교사는 발문을 던져주고요. 그리고 이 관찰력과 직관력을 키울 수 있도록, 그래, 이거는 회색이야. 이거는 볼펜이라고 한단다 라고 우리는 사물의 명칭을 알려줘야 돼요. 그래서 이 사물의 명칭을 알려주면 어때요? 이거에 대한 쓰임새와 역할, 역할도 우리는 알려줘야 되죠. 그렇지만 이 오감을 통해서 아이들이 어, 선생님이 먼저 역할을 알려주는 것보다는 어, 이게 무엇인지 만져볼까? 그러면 이걸로 우리가 어떤 걸 할 수 있을까? 하고 아이들에게 먼저 질문을 던져요.
그래서 아이들이 충분한 탐색과 경험을 이야기할 수 있도록 우리가 유도한 다음에 정말 아이들이 스스로 느끼고 생각하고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주는 게 바로 오감놀이 지도사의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 생각할 수 있는 표현력을 우리가 과연 어떻게 일으켜낼 수 있을까라는 것을 많이 공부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오감을 통해서도 가장 중요한 거는 창의적인 사고 능력을 기르는데 필요한 능력을 우리가 키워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볼펜이라는 회색이라는 볼펜이 과연 어떠한 쓰임이 있는지에 대해서 아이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요. 어, 이거는 기다란 막대 같아요. 이거는 손잡이 같아요. 이거는 문고리 같아요. 막 여러 가지 이야기가 나와요. 어, 그러면 우리가 손잡이는 어디에 쓰이는 거지? 문고리는 어디에 쓰이는 거지? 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나누면서 어, 그러면 이걸 한번 만져보고 종이에 그림을 그려볼까? 어, 어때? 종이에 그림 그리니까 느낌이 어때? 라고 선생님이 이렇게 아이들에게 창의적인 사고 능력을 계속 키워줄 수 있는 확산적인 질문을 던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창의적인 사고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게 가장 최적인 교육과정이다. 오감놀이이다. 우리가 과정이라고 하긴 그렇지만 놀이를 통해서 아, 이러한 아이들의 사고력과 창의력을 키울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러한 자발적이고 적극적인 오감놀이를 돕는 과정이 바로 오감놀이 지도사 과정입니다. 어때요? 이해 쉽죠? 어, 정말 이거를 아, 지금 선생님들조차도 아, 오감놀이가 뭐지? 오감놀이 어떻게 하지? 이런 질문을 던지시는 게 바로 이 과정의 시작이에요. 그리고 놀이를 할 때 아이들하고 첫 번째로 얘기할 수 있는 발문의 과정이에요. 어? 이건 뭘까? 이것은 뭐지? 이건 어디에 있을까? 이건 어떻게 해볼까? 라고 하는 질문을 자꾸 던지시고 생각하고 아이들이 스스로 직관하고 사고할 수 있도록 돕는 지도사인 거죠. 어때요? 이런 지도사 과정을 굉장히 쉽게 이해하실 수가 있으셨죠? 오감놀이 지도사의 전망을 이제 말씀드리면요. 오감놀이 어, 정말 힘들다라고 생각하고 내가 과연 어디에 취업하지? 라고 궁금증을 가지실 수가 있는데 취업할 수 있는 문이 아주 넓습니다. 오늘날에는 정말 복잡한 과학 문명 속에서 어때요? 우리는 스마트 세상에서 살고 있죠. 그 스마트 세상 속에서 살면서 인간의 정서와 순수성은 상실되어 가고 있어요. 스마트폰을 보면서 대화조차도 하지 않는 그런 세상이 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아이들에게 어, 스마트폰으로 애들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했을 때 스마트폰은 답변을 하나요? 요즘에는 에이아이, 뭐 에이아이 로봇을 통해서 우리가 스마트 교육을 하고 있지만 그 에이아이가 해줄 수 있는 답변은 한계점이 있습니다. 인간과 달라요. 그래서 인간의 정서와 순수성을 우리가 되살릴 수 있는 그러한 지도사는 바로 오감놀이 지도사예요. 그래서 직접적으로 체험하고 우리가 체득하지 않으면 어떠한 정보도 습득할 수가 없어요. 어, 한글도, 한글 우리 글씨 배우실 때 기억나시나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렇게 노래로는 우리가 자연스럽게 나오지만, 자, 우리 기역을 써보자 라고 했을 때 어때요? 못 씁니다. 연필을 들고 노트에 정말 쓰는 연습을 하지 않은 한, 우리가 체험하고 써보고 경험하지 않은 한 기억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오감놀이는요, 영유아의 오감 발달을 키우면서 다양한 경험을 제공하고 그리고 아이들의 감정을 풍부하게 돕는 활동이니까 풍부한 생각과 창조적인 생활은요, 영유아의 가장 중요한 정서적인 안정과 감성지수, 이큐를 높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전에 과거에 뭐 이큐 교육을 해야 된다, 아이큐보다 이큐가 우선이야 라는 말을 계속 했잖아요. 그렇지만 이 오감놀이는요, 아이들의 지적 발달은 물론 감성지수, 이큐 발달도 높일 수 있는 놀이예요. 그래서 이 오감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감성지수도 높여줄 수 있다라는 걸 꼭 참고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다양한 교육기관에서, 복지관에서 오감놀이의 활용은 영유아뿐만 아니라 성인들, 노인들을 대상으로 어, 우리가 뭐 주간보호센터, 재가복지, 재가노인복지센터, 이런 요양원, 이런 실버타운에서도 많이 오감놀이 지도사를 선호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러한 성인들을 대상으로도 자신이 표현하고 싶은 내면적인 욕구를 자연스럽게 표출할 수 있는 즐거운 경험을 제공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이 정서적으로 우리가 안정감을 준다고 했잖아요. 바로 영유아의 정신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오감놀이의 활용은요, 이렇게 어, 정서적으로 우리가 감정적으로 편안하게 아이들을 다스릴 수 있고, 그리고 정서를 순환하는 매개체로서 전문가적인 지도자의 역할과 필요성이 사회적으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이렇게 뭐 스마트 세상에서는 아이티 이런 산업들이 계속 발달하고 있지만 직접 체험하고 체득할 수 있는 이러한 놀이 프로그램에 대한 지도사 자격은 영원히 살아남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오감놀이 지도사의 전망은 매우 어, 전망이 밝고요. 그리고 이 영유아 교육기관 및 복지시설에서 활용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이 준비하고 어, 초, 중, 고 그리고 이러한 노인, 실버 타운까지도 오감놀이 지도사가 이렇게 취업할 수 있는 문이 아주 넓어요. 그래서 유치원, 어린이집, 초등학교 방과후교실, 지역사회문화센터, 사회복지시설 등에서도 많이 선호하고 있어요. 요즘에는 또 평생교육, 평생교육사 해가지고 이런 평생교육 기관도 늘어나고 있잖아요. 그런 곳에서도 아, 이런 정서적인 교류 그리고 감각적인 놀이를 지도해 줄 수 있는 지도자는 아주 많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도자를 우리가 되기 위해서는 오감놀이에 대해서 첫 번째로 이해를 해 주셔야 돼요. 아, 내가 오감놀이를, 오감놀이 뭐예요? 라고 했을 때, 아, 오감을 통해서 하는 놀이에요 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맞아요. 그렇게 하는 놀이에요. 그런데 이 오감놀이에서는 가장 중요한 건 아이들의 발달이에요. 우리가 어떤 연령에 어떤 세대에 어떤 대상하고 공부를 하고 이 사람들을 어떻게 가르치냐라고 얘기를 했을 때 그 사람들, 주체가 누구예요? 우리의 교육을 듣는 사람, 우리의 교육을 받는 사람, 이 사람들이 주체잖아요. 그럼 이 대상에 대해서 우리는 잘 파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이제 오감의 발달이 가장 최적인 시기가 영유아기인데요. 그래서 이 영유아기의 발달을 우리는 이해하고 있어야 해요. 그래서 영유아의 발달을 첫 번째로 보시면 영유아가 양적, 질적으로 변화하는 과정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양적 변화는 뭐예요? 신장, 체중, 어휘력에서의 변화예요. 그래서 아, 이 양적으로 우리가 정말 변하고 있어요 하는 것은 아이들의 키가 막 크죠. 키가 크고 그리고 또 성장하는 모습들을 눈에 보이죠. 몸이 키도 커지고 체중도 늘어나고, 그리고 어휘력은 어때요? 우리가 돌 지났을 때, 우리가 돌 때는 돌떡을 돌린다 해가지고 걸음마시기에 아이들이 막 걸어 다니죠. 그리고 십팔 개월이 되면 어휘력이 증가해요. 폭발적인 시기. 그래서 십팔 개월에서 이십사 개월 때 언어적인 자극을 얼마만큼 많이 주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어휘력이, 어휘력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 어휘력에 대한 변화, 어, 말을 못하던 엄마 아빠만 하던 아이가 엄마 맘마 줘, 엄마 물 줘, 엄마 이거 줘 라고 했을 때, 아, 우리 아이가 정말 많이 자랐구나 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제 이 어휘력은 우리가 양적으로 아, 어휘력이 많이 늘었구나 할 수 있지만 질적인 변화는 어때요? 우리 아이들의 인지적, 지능의 본질, 이런 정신작용의 변화에 대해서도 우리 아이들은 크게 성장을 하고 발달해 나갑니다.
그래서 이 영유아의 발달을 차근차근 보게 되면 오감놀이 체험을 통해서 길러진 영유아는요, 어떤 게 더 많이, 어, 어떤 점에서 가장 좋은 역할을 했고 어떤 자, 좋은 자극이 있었냐를 봤을 때 자발적인 발견과 탐구심, 그리고 창의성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활동을 통해서 와, 스스로 재밌다, 즐거워 라는 말을 느낄 수 있죠. 정말 아이들은 그 그냥 이렇게, 어, 아이클레이를 가지고 노는 건데요. 이 아이클레이의 말랑말랑한 느낌만 느껴도요, 우와, 재밌어, 신기해, 즐거워, 이거 뭐야, 이거 좋다 라는 말을 해요. 그래서 이 손을 소근육 발달을 돕는 자극을 통해서 아이들은 쾌감을 느끼게 되고요. 그리고 이것은 단지 흥미에 대한 쾌감에서 그치는 게 아니라 정말 체험과 경험에서 나오는 만족이에요. 그래서 이 소근육을 계속 자극해주고 소근육을 통한 즐거움, 그리고 만들기를 통한 즐거움은 이 촉감적인 감각을 우리에게 경험을 해주면요, 아이들은 되게 긍정적인, 정서적인 안정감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아, 말랑말랑 기분 좋아. 우리, 어, 말랑말랑한 아이클레이, 그리고 찰흙, 예전에도 뭐 이렇게 찰흙 유토 같은 또 점토 이런 활용을 해서 많이들 가지고 놀았는데 굳지 않은, 어, 아이클레이가 많이 있어요. 그리고 슬라임 같은 경우도 많이 발달을 했고 여러 가지 종류가 무궁무진해요. 그런데 이거를 촉감적으로 우리가 부드러운 것을 만지는 것만을 통해서도 정말 굉장히 즐거움을 느낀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정서적인 안정감이 아이들에게 정말 자발적인 이런 느낌들을 줄 수 있다라는 것을 꼭 참고하시고요. 우리가 예를 들어서 주변 환경에서의 모래놀이, 그리고 물놀이, 흙놀이 이런 것들을 되게 좋아하죠. 아이들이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 우리가 샤워를 집에서 많이 시키잖아요. 그럴 때 이제 욕조에 물을 받아놓고 아이들이 물놀이를 합니다. 그러면 보통 몇 분 정도 할 것 같아요? 삼십 분? 한 시간? 아이들이 욕조에서 금방 놀아요. 너무 많은 시간을 그 물놀이를 하면서 놀게 되는데요. 그 물놀이를 하면서 비눗방울 가지고 놀면서 거품놀이를 하면서 이런 스트레스적인 정서적인 불안감을 해소시키는 시기래요. 그래서 그 불안감과 정서적을 물놀이를 통해서 우리가 해소를 하는데, 모래놀이, 우리 아이들 바깥놀이 갔을 때 많이 하죠. 모래놀이를 많이 하고, 그리고 또 흙 주무르기, 흙놀이, 찰흙, 찰흙을 가지고 우리가 예전에 많이 가지고 놀았어요. 그리고 낙서, 낙서는요, 그 본능인가 봐요. 이렇게 사인펜이나 크레파스 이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주면 무조건 끄적거리기. 그래서 우리 영아들의 교실에는 항상 끄적거리기 판을 준비해주고 쓰기에 대한 기초예요. 끄적거리기를 못하게 하면 안 됩니다. 끄적거리기를 즐기고 끄적거리기를 많이 한 아이일수록 볼펜 잡는, 연필 잡는 연습을 하게 돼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이렇게 끄적거리면서 글씨 쓰는 쓰기의 기초 능력을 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절대 낙서를 한다고 해서 못하게 하시면 안 되고요. 아이들에게 낙서할 수 있는 벽을 만들어 주셔서 두꺼운 전지를 이렇게 벽에 붙여서 아이들이 정말 마음껏 색칠하고 그림 그릴 수 있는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우리는 환경을 마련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환경을 마련해 주면서 정말 다양한 놀이로 아이들이 성장하게 됩니다. 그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게 바로 오감놀이 지도사예요. 네, 그래서 이러한 놀이를 통해서 정서적인 순화와 성장, 그리고 내적 갈등에 대한 해소하고, 그리고 이 내적 갈등을 발산하면서 아이들에게 가장 제일 좋은 정서적인 안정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엄마와 아이의 정서적인 안정감을 가장 많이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게 뭐예요? 엄마와 아이는 애착이 형성되어야 되잖아요. 그것처럼 아이가 놀잇감을 통해서 애착을 가질 수 있도록 우리는 유도를 하고 지도해줘야 돼요. 그래서 이 놀잇감에 대해서 정말 이 놀잇감에게, 놀잇감에게 물어보죠. 이름이 뭐야? 너는 무슨 역할을 해? 너는 뭘 할 수 있어? 너랑 하면 무슨 놀이가 있어? 이렇게 계속 아이는 놀잇감하고의 애착을 갖도록 시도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시도를 어떤 제지나 규칙을 통해서 못하게 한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러한 정서적인 안정감을 위해서 우리는 항상 아이들을 더 주의 깊게 바라봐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영유아의 발달을 이제 어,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생물학적 발달, 인지적 발달, 사회정서적 발달이 있어요. 그래서 생물학적 발달은 뇌와 신경계의 근육, 감각 능력이 행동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그리고 인지적인 발달은 학습, 기억, 문제 해결 능력, 지능, 지적 능력에 관한 연구예요. 그래서 이 생물학적인 발달이 어, 조금 전에 뭐 양적으로 우리가 발달하는 것들이라고 하면 인지적인 발달은 지적, 질적으로 발달하는 거죠. 그래서 이 인지적인 능력, 신체적인 능력이 고루 발달해서 전인적인 성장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바로 우리 어, 교사의 성인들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제 사회 정서적인 발달은 성격의 안정성과 변화, 대인관계, 사회적 관계의 성장과 변화에 관한 연구라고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정말 정서적으로 사회, 사회적으로 우리가 사회성을 키우기 위해서 우리가 사회로 나, 나가잖아요.
우리 영아기 때부터 심지어 아이들이 어린이집에 오는 시기가 삼 개월? 삼 개월 못 돼서 오십 일 정도부터 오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러면 이 아이들에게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정말 정서적인 안정감과 유대감이에요. 그래서 이 정서적인 안정감과 유대감을 잘 쌓아주고 하면 아이들은 그 어린이집에서 잘 적응, 적응을 할 수가 있는데, 이 놀이를 통해서도 우리는 사회 정서적으로 발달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발달 과정을 이제 태내기부터 우리가 살펴보면요. 태내기는 어때요? 임신 중 우리가, 어, 임신 중에 우리가 태교를 한다고 했을 때 아이들은 엄마 뱃속에서 십 개월 있는 동안 모든 감각, 모든 신체가 발달을 해요. 그래서 기본적인 기관 형성 및 신체의 급성장기라고 할 수 있을 때가 태내기예요. 엄마 뱃속에 있을 때. 너무 신기하지 않으세요? 그 아이들의 손가락이 나오고 발가락이 나오고 머리카락, 심지어 손톱, 발톱까지 다 자라서 탄생을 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출생하기 전부터 급성장을 해서 출생했을 때 영 세부터 이 세를 우리가 영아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첫 돌에서 부모와 애착을 형성하는 시기가 가장 중요하고요. 부모와 애착이 잘 형성된 아이일수록 어린이집에 갔을 때 분리불안이 없고 잘 분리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때 자아에 눈뜨기 시작해요. 너 누구 어딨어? 지성이 어딨어? 하면은 나 라고 지칭을 하죠. 이때부터 내가 누군지, 엄마가 누군지, 아빠가 누군지 다 압니다. 그래서 자아의 형성을 하는 시기, 그리고 유아기에는 운동이나 체력, 신장 이 모든 것들이 다 성장하는 시기예요. 그래서 자기중심적이고 비논리적이고 창의력과 상상력이 풍부해지고 그리고 자율성과 자기 통제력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때 자기 조절 능력, 자조력까지도 우리가 잘 돌봐줄 수 있는 시기가 유아기예요. 그래서 이 유아기에도 오감놀이를 통해서 자조력을 우리가 키울 수 있도록 잘 지도해 줘야 합니다. 그리고 아동기에는 체력, 운동기술, 신장, 기억력, 언어기술력, 그리고 자아개념 발달, 그리고 친구, 친구가 생활의 중심이 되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제 아동기에 육 세부터 십일 세 이렇게 우리가 나나, 나눠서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오감놀이는요, 과연 교육적으로 어떤 원리가 있냐? 사물에 대한 인지력을 향상시킬 수 있고요. 그리고 지능 발달 및 신체 성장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죠. 그래서 오감놀이로 창의력과 감수성, 상상력, 표현 능력을 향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능력들을 향상할 수 있게 해주고 아이들이 즐겁게 놀 수 있도록 해준 게 바로 오감놀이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느끼고 생각하는 능력을 함양해서 감성을 풍부하게 하는 기회를 제공해 주도록 하고요. 영유아기에 필요한 능력을 자연스럽게 습득하고, 그리고 올바른 정서, 신체의 발달, 인지 능력의 향상, 뛰어난 창의력 표현의 능력을 신장하도록 우리 애는 어, 오감놀이에 대한 교육적인 원리에 대해서 잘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일 차시에서 어, 오감놀이의 개념 그리고 오감놀이 이해에 대해서 살펴보셨는데요. 어, 정말 여러분들께서 오감놀이 지도사를 이제 취득하면서 오감놀이는 과연 어떤 놀이인지에 대해서 궁금증을 가지시고 다음 차시부터 즐겁게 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감놀이는 즐기셔야 되고요. 선생님들도 저와 함께 오감놀이를 즐기시면서 계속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